너는 눈앞에 이 남자와 대결할 용기가 있냐? 일억, 아니 몇 억을 위해서라도 맞기만 하면 즉시 죽어버릴 거야. 그리고 제대로 대처할 힘을 얻게 돼. 장문께서 밝게 살펴주십시오. 화한, 화함, 은 내가 직접 키워낸 아이야. 그 아이를 내가 잘 알아. 절대 이런 일을 저지를 사람이 아니야. 만약 정말로 그라면 절대 가볍게 용서하지 않을게. 그가 아니야. 그자는 우리 문파 제자가 아니야. 분명 다른 종문에서 보낸 도둑놈일 거야. 무슨 다른 종문? 우리 문파 제자의 기운이 없는데. 애초에 참요탑에 들어올 수조차 없어. 그가 어떻게 잠입한 거지? 그 노인은 어떤 실력을 가졌길래? 적어도 칠품금선, 칠품김선 정도 되지 않았어? 뭐가 칠품금선이야? 탑 안에 있는 제자들 중 가장 강한 건 냉화한, 냉화한의 상품금선, 상품김선 뿐인데. 이거 어떻게 해야 하나? 만약 이자가 탑 안에서 대량으로 우리 문파 진전 제자들을 학살한다면 큰 재앙이 될 거야. 고핵을 중단해 참요탑을 폐쇄해. 나 죽지 않았는데 왜 탈락된 거야? 맞아. 나 싸우는 중이었는데 뭐야 이게? 끝났어. 나 팔 층에 올라가려던 참이었는데. 사부님, 무슨 일이에요? 외적이 탑 안에 잠입했어. 외적이라니. 참요탑 안에 어떻게 외적이 들어올 수가 있지? 나도 모르겠어. 하지만 고청옥, 고청옥, 이 그자를 만났는데 제압당했어. 지금 참요탑을 닫았는데도 그자는 아직 나타나지 않았어. 맞아. 참요탑이 닫히면 안에 있던 사람들은 쫓겨나게 되는데 설마 그자가 투명인간이라도 된다는 거야? 투명인간이라 해도 이경, 리경, 아래에선 숨길 수 없어. 그를 끌어내라. 다시 끌어내. 혹시 고사저, 고시저, 가 잘못 본 거 아니야? 실은 외적이 없었던 걸지도. 그럴 리는 없겠지? 고삼에, 고삼에, 그때 분명히 잘못 본 게 아니지. 흥, 냉사형, 냉사형. 무슨 뜻이야? 내가 거짓말했다고 의심한 거야? 그런 뜻이 아니야. 다만 내 실력에 의문이 생길 뿐이야. 탑 안에서 혹시 주화입마, 주화입마에 빠졌나 싶어서 흥, 혼이 흐트러져서 환각을 본 걸지도 모르지. 냉화한, 나와 겨뤄볼래? 구할 수 없던 기회야. 참요탑에서 승부가 나지 않았으니 그냥 직접 싸워보자. 둘 다 입 닥쳐, 흥. 너희 둘이 겨루고 싶으면 나중에 기회 많아. 안에 아직 사람이 있어? 그자가 아직 나오지 않았어. 어떻게 이럴 수가 있지? 탑이 닫혔는데 어떻게 아직 안에 남아있어?
봐, 랭킹이 변했어. 누가 사 층에 들어갔나? 탑이 닫혔는데 랭킹이 왜 변하지? 정말로 화면에 고청옥, 고청옥, 사저라고 떠있어. 하지만 곧 모두 깨달았어. 고청옥의 옥부, 옥부가 누군가에게 빼앗겼어. 그래서 지금은 옥부를 뺏은 그자가. 그 도둑놈이 뭘 하려는 거지? 왜 관문을 뚫으려는 거야? 설마 좋은 순위를 얻어서 우리 문파 진전 제자가 되려는 건가? 그건 불가능해. 고사저, 고시저, 에게 한 짓만 봐도 용서할 수 없어. 결국 통관까지 싸워야겠네. 정말 고된 팔자야. 축하해. 숙주가 삼만 삼백오십육 점의 정경치, 정경치를 얻었어. 자동으로 삼 점의 공덕으로 교환됐어. 이 근처는 앞뒤로 마을도 가게도 없고 사람 그림자도 안 보여? 누가 형의 매력에 멀리서 충격받았나? 축하해. 숙주가 이만 백오십사 점의 충격치를 얻었어. 자동으로 이 점의 공덕으로 교환됐어. 아, 비왕, 피왕에게 있어서 남을 충격에 빠뜨리는 건 너무 쉬운 일이야. 형은 아직 나타나지도 않았는데 벌써 이런 효과라니 화려하게 등장하면 어쩌겠어? 누가 그렇게 대단한 거야? 당연한 거 아니야. 고세계, 고세계를 이기고 십이 층까지 간 건 정상이지. 뭐가 이상해. 너 부동. 이 관문 뚫는 속도를 봐. 또 변했어. 정말 또 변했네. 그가 사십삼 층에 도달했어. 우리 문파 역사에서 이 층까지 간 진전 제자는 손에 꼽을 정도야.